안녕하세요. 오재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삼 년 마지막 달 십이월 일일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생명의 삶 제목은 넘치는 고난과 위로로 하나님만 붙잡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가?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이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아멘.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길 축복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로의 통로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최근에 필리핀의 태풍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곳 시드니 땅에는 산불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하나님은 위로하기 원하시는데 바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곧 우리도 살아나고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도 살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왜 이 땅에 이러한 고통과 고난이 있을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삶, 곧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할 때 엄청난 심한 환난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렇게 기록하죠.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렇게 엄청난 고통과 고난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 절 중반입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왜 이 땅 가운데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까? 그것은 곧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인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만 붙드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